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 랩지노믹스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자, 십팔 퍼센트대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자 윗꼬리를 만들어주고 있지만 자, 다시 한번 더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자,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자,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릴 거예요. 자, 옆에 보시는 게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자, 특징과 정확하게 자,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은 자, 지금 현재 금일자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하락세를 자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저항권에 밀리고 떨어지는 흐름이다. 자, 물론 앞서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였지만 자, 하단에 보시면 계속해서 거래량이 감소세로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이런 눌림을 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런 만큼 어떤 캔들이 또 나올 거다? 자, 이런 파란색 캔들이 앞으로 더 많이 나와줄 거란 얘기입니다. 자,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파란색 캔들이 많이 나올 거다. 자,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언제나 자, 이런 파란색 캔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나라 증시에 이제 상장된 종목들은 자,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마감하는 가격이 이렇게 낮다라는 얘기인데, 자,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서 자, 여러분들이 장중에 단타를 하기 때문에 자, 매번 우리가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 자, 이게 중요한 거죠. 자, 정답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이 구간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매도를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아도 수익은 자연적으로 딸려올 거란 얘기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매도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종가를 챙겨갈 만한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만 하면 여러분들의 계좌 충분히 본전 이상으로 다시 만들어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앞으로 우리나라 증시 추가적으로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진 시장이기 때문에 자, 이 종가 거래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더 늘려갈 수 있는 기회가 앞으로 더 많아질 거란 얘기입니다. 자, 이런 종가 종목 제가 여러분들에게 통상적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월 십육일 오후, 오후 두 시 삼십팔 분에 드렸고요. 자, 첫 번째 종목 셀리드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항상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아침 시가 변동성이 깔끔하게 매도하면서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매수와 매도는 이렇게 하는데 자, 가장 중요한 거 뭡니까? 자, 종목을 어떻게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냐? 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철저하게 이슈와 실적을 분석을 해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매수를 해야 될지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은 저절로 쌓여갈 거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이 셀리드 이 종목의 시가 변동성을 보시면은 자, 이십구 점 팔팔 퍼센트까지 갔죠. 자, 아침 시가 변동성이 무려 상한가까지 나왔습니다. 자, 대박 수익이 난 거예요. 대박 수익. 자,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 이런 바닥 구간에서 드린 겁니다.
여유롭게 매수가 가능했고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린 내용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기 때문에 자, 이런 상한가를 가는 대박 수익도 우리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저랑 같이 종가 거래하시면 통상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매일같이 꾸준하게 나옵니다. 자, 이 수익이 어쩌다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다. 안정적으로 나오는 수익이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랑 같이 종가로 거래만 하시면은 자, 최소 십 퍼센트 이상씩은 매일 가져갈 수 있다. 자, 근데 종목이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대박 수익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백만 원만 투자하셨다라고 해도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삼십만 원에 준하는 수익이 나온 건데 자, 이제 제가 십 퍼센트 이상씩은 매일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금액만 해도 얼마예요? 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한 달만 거래하시면은 충분히 최소 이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자, 백만 원만 투자해도 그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이제 종가 종목 세 종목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세 종목이 부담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하나만 투자해 보셔도 됩니다. 충분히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이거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수젠텍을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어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자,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 뭐라고 그랬죠? 자, 이슈 분석 철저하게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대박 수익도 기대를 할 수가 있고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이끌어갈 수 있다는 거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이 수젠텍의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이십칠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했을 때 자, 이십칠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다. 자, 지금 확인한 두 종목 같은 경우는 하나는 상한가, 하나는 이십칠 퍼센트 거의 상한가에 가깝게 상승을 했죠. 자, 이런 수익이 절대로 운으로 어쩌다 나오는 수익이 아니다. 자, 그 정도로 제가 이슈 분석 철저하게 해서 드리고 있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자, 제가 하단 이런 바닥 구간에서 드렸어요. 자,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자, 급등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추격 매수로 절대로 매수 사인 안 드린다는 얘기예요. 그냥 마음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위치, 자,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매수 의견을 드리면은 매수 타이밍 놓칠 수가 없다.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급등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누구나 여유롭게 매도 타이밍도 여유롭게 여러분들이 모두가 수익을 만들고 거래를 끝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제가 통상 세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태성을 드렸어요. 태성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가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자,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태성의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이 종목은 팔 점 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어제 드린 세 종목 같은 경우는 하나는 상한가, 하나는 이십칠 퍼센트, 하나는 팔 점 칠 퍼센트 움직였죠. 자, 그야말로 이 세 종목 누적으로 따지면은 육십오 퍼센트가 넘었어요. 자, 그야말로 초대박이 하루였다. 초대박. 자, 평균적으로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안전하게 매일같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이런 수익이 충분히 우리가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이다라고 자, 이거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누구나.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바닥에서 자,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절대로 매수 타이밍 놓칠 수가 없고, 자, 뒤늦게 메시지를 확인해 가지고 자, 매도 못했어요. 자, 그런 일도 없다라는 거예요. 거래만 하시면은 자, 누구나 이런 수익 매일같이 만들어갈 수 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나라 증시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 만큼 자, 이런 음봉 파랑색 캔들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와줄 거고, 자, 그런 만큼 우리가 이렇게 종가를 챙겨간다면 지금보다 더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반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 이천오백 원 말씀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좀 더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은 이천사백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가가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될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삼십 일 휴전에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이천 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칠천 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